우리 회사 경영정보 분석 시스템 중의 하나인 이피에 대한 접속 방법 및 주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피를 접속하기 위해서는 엘에프원에 로그인 후 포탈 왼쪽 상단에 이피 메뉴를 클릭하시면 이피가 팝업으로 연결됩니다. 이피는 Enterprise Portal의 약자로 전사의 중요한 경영 지표에 대해 분석 및 점검할 수 있는 레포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피 기능 및 구성에 대한 설명을 위해 메뉴를 이동하겠습니다. 이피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상단에는 메뉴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고 메뉴는 대, 중, 소 형태로 삼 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간 영역에는 데이터 조회 조건을 반영할 수 있는 검색 조건이 있고 하단에는 검색 조건이 적용된 결과가 조회되는 데이터 조회 영역이 있습니다. 기능 설명을 위해서 기준월 이천십칠 년 구월, 제품연도 이천십칠 년, 시즌 에스투를 선택하고 조회하겠습니다. 첫 번째 기능은 데이터 drill-down 변경 기능입니다. 아래 데이터를 drill down 해보시면 전사, 부문, 비피유, 시즌, 품목의 형태로 조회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drill-down 구조를 비피유에서 바로 품목으로 보시고 싶으시면 검색 조건 왼쪽에 보이시는 항목을 조정하시면 됩니다. 검색 조건을 클릭하시면 drill down을 변경할 수 있는 항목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시즌을 체크 해제하시고 재조회를 하시면 비피유 품목으로 바로 조회가 됩니다. 두 번째 기능은 엑셀 다운로드 기능입니다. 엑셀 다운로드는 서치 버튼 옆의 엑셀 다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
다운된 엑셀 파일을 열어보시면 두 개의 시트로 다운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시트는 우리가 선택한 drill-down 항목이 각 column별로 구분되어 다운되고, 두 번째 시트 화면에서는 조회한 형태대로 다운로드 됩니다. 마지막으로 서치 버튼 옆의 플러스 마이너스 아이콘을 누르시면 데이터의 글자 크기가 변경되고, 데이터의 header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데이터를 숨기거나 보이도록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 이피 시스템에 대한 접속 방법 및 주요 기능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